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.
예전에는 형편이 어려워서 또 여자라서 학교 못 다니는 못 다니셨던 분들이 계셨습니다. 부경중학교와 부경보건고등학교 성인반은 만 십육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공부할 수 있는 학교라 카대예. 이곳에서 다양한 연령대의 학생들과 공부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예. 어떤 공부하고 있는지 또 학생들과 어떻게 생활하고 계신지 선생님께 직접 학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부경중학교 부경보건고등학교 주옥경 부장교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음. 예, 그 부경중학교하고 부경보건고등학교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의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다고요? 어느 정도인지요?
네, 네, 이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남녀가 공부하고 있고요.
예.
네네.
주로 오십 대부터 칠십 대 사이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
음.
예. 그러면은 여기서 제일 나이 어린 학생은 몇 살이고 제일 연세 많으신 <laughs> 학생은 몇 살이십니까?
<laughs> 어, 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스물세 살의 남학생이 제일 어리고요.
예.
네네.
또 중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팔십육 세의 학생이 있어요.
음.
어,
음.
네.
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
스물.
예, 우리 학교는 중고등학교를 다니지 못했거나 중퇴한 학생 중에서 만 십육 세 이상이면, 어, 입학을 하거나 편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성인 중학교, 고등학교입니다.
예. 네네. 예, 예. 그러면 부경중학교, 부경보건고등학교에서는 이게 보통의 중고등학교에서 그 배울 수 있는 모든 과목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건가요?
네, 일반 정규 중학교, 고등학교에서 하는 동일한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있고요.
어. 네네. 음.
아무래도 수업은 이제 경험 많은 선생님들이 성인반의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
예.
그는 학생들이 수십 년 동안 공부와 담 쌓고 생계를 위해서 생존 현장에서 오랜 세월 살아왔잖아요.
예, 예.
예.
그래서 성인반의 특징에 맞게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한문, 일본어, 컴퓨터, 어, 미술 등 다양한 과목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가르치고 있고, 특히 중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면 영어 에이비씨부터 시작해서 기초부터 하고 있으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음.
예.
예, 예.
그런데 부경중학교하고 부경보건고등학교는 이 년 만에 졸업이 가능하다던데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?
네, 성인 학교는 일 년 삼 학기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년 만에 졸업이 가능한데, 이거는 특별히 늦깎이 성인들을 위해서 각각 이 년을 공부하면은 중학교, 고등학교 정식 졸업장을 주는 좋은 제도입니다.
아. 네.
음.
우리 학교는 또, 또한 초등학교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네네.
음.
그래서 초등학교는 삼 년을 졸업하면 되고, 망설이지 말고 오시면 우리 선생님들이 학교 생활을 좀 잘할 수 있도록
음.
음.
성심성의껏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님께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
음.
음.
적극 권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그 배움의 그 열정을 가지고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
네.
네.
그러면 여름방학, 겨울방학도 없는 거예요? 삼 학기, 사, 삼 학기니까. 아, 그렇죠.
없죠.
음.
그렇게 해야겠죠.
네. 수업
<laughs>
<laughs>
일수를 맞추려면 없습니다.
예, 그래요.
네.
뭐 그 여름방학, 겨울방학 있다고 해도 학교 나오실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. 그 주옥경 선생님께서 어떤 과목 가르치고 계십니까?
그렇습니다. 아, 저는 미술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
아,
네. 학생들이 특히 좋아하는 시간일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예.
네, 저 수업 시간에는 어, 그림을 그리면서 심리 테스트도 되지만
네.
아, 예.
어, 정서적으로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학생들이 어렸을 때 들, 들었던 그 학창시절 노래들을, 가요들을 좀 틀어주면서 수업을 같이
어, 예.
음.
하고 있거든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그래서 네, <laughs> 집중력이 엄청 좋고
예. 음.
아.
자기들의 어린 시절부터 그 또 어려웠던 시절까지 저한테 스스럼 없이 대화를 하고 마음을 터놓고 일하는 시간입니다.
음. 네. 야, 그 그림을 배운다기보다 정말 치유의 시간이 되겠다 싶네.
네, 네, 우는 학생도 많습니다.
아니 근데 이제 아이고 예.
네네.
네.
어 부경중학교하고 부경보건고등학교가 이제 주간반, 야간반 요렇게 운영된다던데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 겁니까?
아, 예, 우리 사하구 장림에 있는 우리 학교는 주간반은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작해서 한 시 삼십 분에 마치고
예.
예.
네네.
야간반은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에 수업을 시작해서 아홉 시 삼십 분에 마칩니다.
음.
음.
예. 공부하시면서 그러면은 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네, 학생들이 보면 다양한 일을 하면서 학교 생활을 좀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예, 예. 그러시겠죠. 예.
예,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교 후에 노인 일자리 나가시는 분, 요양보호사 하시는 분,
음, 음. 음.
음.
뭐 낮에는 중국집하고 일을 하다가 야간에 수업을 들어, 들으러 오시는 분도 있고, 심지어 뭐 청도, 거제 같이 먼 곳에서 청도 사-, 학생은 농장을 운영하면서 그
네네.
음.
먼 길을 매일 세네 시간을 운전해서 학교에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.
이야.
대단하십니다.
배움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십니다.
음.
네.
아니 우리 주옥경 선생님은 이 부경중학교, 부경보건고등학교에서 이 학생들 가르치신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?
어, 구십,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근무했으니까 한 이십오 년 되어 가네요.
예.
음.
네, 그래서 제가 성인을 이제 초등학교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 다양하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선생님들이 몇 분이나 있을까
예, 예.
음.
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그 우리나라 정규 과정을 전 과정을 다 가르치시는
<laughs>
그렇네.
분들이네.
네,
<laughs>
와, 대단하십니다.
뿌듯합니다.
예.
예.
엄청 본인들도 공부 많이 하시겠어요. 그죠?
그렇죠.
<laughs> 예.
그런데 계속 우리도 이제 궁금한 점이 많고 이러기 때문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
예, 예.
음.
예.
한 분이라도 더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그래요. 그 학생들을 가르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, 선생님은?
네, 오늘도 사실 어제도 조례 들어가니까 그림 그린다고 담임 선생님 얼굴도 안 보신다고 그렇게 투덜대는 선생님들이 계세요.
예. 음.
네.
음.
그래서 수업에 들어가기 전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진지하게 공부를 하시거든요.
<laughs>
예, 예.
네.
어, 그렇게 오랫동안 이제 성인교육에 종사하다 보니까 제가 이 공부에 대한 열망을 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특히 성인 평생교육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.
음.
이 시대에 초등학교도 못 나와서 글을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항상 사회에서 배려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래요.
예.
예.
어 여기서 이제 선생님으로 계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학생이 있다면 어떤 분이실까요?
네, 우리 학교가 그 사하구 장림에 있는데 중학교, 중학교에 입학하시려고 김해에서 부부가 학교를 방문했었는데 상담 과정에서 보니까 초등학교 졸업을 못했다는 거예요.
예, 예. 음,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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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초등학교부터 문해 과정을 이수하시고 중학교에 입학하셔서 고등학교까지 졸업하셔가지고
예. 아, 대단하십니다.
예.
네, 대학에 진학해서 또 부부가 함께 생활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
아이고.
음.
항상 우리들한테 소식을 전해오고 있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한 명 한 명 이야기를 하면은 밤을 새워도 제가 다
아.
<laughs> 예.
끝이 없을 것 같네요.
음, 그러게 말입니다.
<laughs>
예.
<laughs>
그 지금 뭐 열정도 대단하고 좀 더 여쭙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혹시나 이제 부경중학교와 부경보건고등학교 성인반에 관심 있으신 분들 어디로 연락하면 좋을까요?
네. 네. 아, 전화는 공오일 이육육 사삼오이, 이육육 사삼오삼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
예. 스 인제 선생님 근데 여쭙기 좀 외람되긴 한데 혹시나 학비가 너무 비싸거나 하진 않습니까?
아, 예, 그렇죠. 우리는 무상교육입니다.
아 예.
아, 아이고 아이고.
네.
아유 혹시나 또 그 걱정하시는 분 계실까 봐 여쭤봤습니다. 예.
아, 학습비, 네, 학습비와 교과서비가 모두 지원되니까
알겠습니다. 무상교육. 네. 네.
음.
배움의 열정만 가지고 오시면 된다는 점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많은 청취자분들이 주변에 이야기해 주셔서 열심히 살아온 우리 기성세대분들이잖아요.
네.
예, 예.
네.
그 많은 분들이 교육의 혜택을 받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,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예, 꼭 많은, 한번 말씀드릴까요?
전화번호 다시 한 예, 예, 알려주시면. 네네.
네.
네, 공오일 이육육 사삼오이 이육육 사삼오삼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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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마지막에는 천천히 말씀해 주시네요.
예.
많은 분들이 진짜 배움의 열정을 여기에서 한번 꽃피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음.
이육육이 사삼오이 사삼오삼.
네.
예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부경중학교 부경보건고등학교 주옥경 부장교사였습니다.
지금 여러분은 부산